야, 아인아, 내일 여기 우리 산책하는 거야. 이렇게 걸으면서. 알았지?
아, 저 위에 가보고 싶다.
자, 에이팝, 지금 여기는 요세미티의 최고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오늘 저희 이틀째 캠핑을 여기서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캠핑장 주변에는 전부 다 바위로 둘러싸져 있고요.
지금 폭포 있다.
저 위에는 폭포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지금 어쨌든 폭포 쪽으로 해서 한번 우리 여행을 계속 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이걸 찍어서 보여줘야 엄마가 믿지. 그지?
응.
야, 저 녹용이 막 잘 꿀이 있어.
극장 보자. 극장이다. 근데 뻥이고 여기.
어! 예, 아니, 그냥 설명하는 것 같은데. 점점 물소리가 들리고 있어.
아. <laughs> 아마 괜찮아도 맞아요. Take a picture. 아, 아이폰인데요. 여기 요세미티 갔다가 지금 차로 다시 이거 사, 어, 마트에서 이거 사고 차, 다, 차로 다시 돌아왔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미국에 하도 많이 있어가지고 미국에 하도 많이 있어가지고 한국말 제대로 못해요.
뭐라고? 뭔 소리야, 잘하는구만.
근데 발음이 안 돼.
쟤 먹을 거 막 뒤지나 봐.
이거 지지한 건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에이팝입니다. 오늘은 나, 제가 시작하기 전에 그 뭐냐 칼국수를 먹어봐, 먹어, 먹고 있는데 너, 너무 배가 더 고파가지고 음, 라면을 끓여 먹고 있었, 라면을 끓이려고 했는데 저기 사슴이 있어요.
어, 띠용. 맛있어? 맛을 표현해 주세요.
맛있어.
여기다 밥까지 말아 먹으면 더 대박이겠지. 어디까지 가니? 거기 뭐 있어?
거미줄.
거미줄.
아니다!
뭐가 있어?
거미줄이 잠자리에 걸렸어.
어허이. 아빠랑 사진 하나만 찍자.
길을 벗어나서. 안녕하세요. 지금 에이팝인데요. 지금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여기는 어쩌, 어쩌고 저쩌고인데. <laughs>
Bridal Veil, 면사포 폭포래요. 신부, 신랑 신부의 신부 뒤에 하얀 것 같은 폭포래요. 물소리가 들려요?
네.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예! 아,
여기 어디?
폭포 근처. 할아버지, 이거 이렇게 화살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여기에다 구멍 뚫어갖고 날리면.
<laughs> 벌이 제가 맛있는 거 들고 있어서 쫓아왔다.
아니, 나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길로, 나무 길로 한번 가봅시다. 이 동네에 살았던 인디언들이 만들어 놓은 집을 그대로 둔 것 같아. 몇백 년 전에 만든 집.
위대한, 위대한 집이다. 아빠도 한번 들어가 볼래?
여기로?
완전, 완, 완전 아늑해.
아늑해? 들어가 볼까?
티비는 없지만은. 근데 문제가 여기에서 잔다는.
여기서 몇 명 잘 것 같아?
네 명. 완전 좁게 네 명 잘 거야.
Does your do you and your dad want to pitch in there together?
아, 사진 같이 찍을래? Yeah, please.
Yeah. Tell me which to press.
Thank you. Okay. Thank you. You're so kind. 어, 아이나, 무슨 일이야?
발 빠졌죠.
빠졌어? 일어졌. 어, 툭툭 털고 일어나는 최아인. 앞으로 가볼까? 뭐 있나?